동영상이입니다. 아까 찾아보고 저 너무 쫄았어요.
여기는 막아놨네.
유리를 두드리면 놀랜다는데 절대 하지 맙시다. 놀래면 저 죽어요. 관계자의 출입금지. 그렇다면 더 들어가고 싶지만 위험해서 안 돼. 오, 사이렌 헤드다. 옆쪽 사이렌 헤드 있잖아요. 저 손가락 가혹. 아, 옆쪽 사이렌 헤드도 동물원에도 사이렌 헤드가 있네요. 음, 역시 옆쪽이 우리나라에서 이 등으로 큰 동물원이라는데 세 번째, 삼 등으로 큰, 큰, 어, 뭐였?
세 번째요.
동물원이라는데 저 일 등으로 큰 동물원 갔었는데 동영상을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. 그때는 지금보다 편집하는 법을 몰랐어요. 그, 아, 저 출처라는 사람도 있었고 채널 추천 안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뭔가 좀 그렇네요. 뭐가 있, 역쪽 진짜 뭐가 있나요? 엄마 뭐 있는 것 같아?
여기도 있고.
그냥 까, 어? 어?
우리가 아까 본 게 캥거루 하마타도 안 먹고 조수 염소 코끼리도 안 봤잖아.
옆쪽에 뭐 있네요. 꽃사슴, 꽃사슴, 알파카.
여기 다 본대야.
아, 알파카는 다음에 보겠습니다. 저 약속합니다. 언젠간요, 언젠간. 다음 생에. 죄송합니다. 애들은 뭐지? 독수리다? 독수리네. 저 눈에는 아, 우리 아기보단, 우리 아기, 한 살 아기보다는 더 커 보여요. 너무 크네요.
너 잘 거니? 일어날 거니?
어디에 있을까? 천공작이 있네. 공작아, 공작아 hi. 너 왜 이렇게 작니? 내가 알던 것보다 더 작네. 아, 검은 닭, 이렇게 검은 닭을 마지 마세요. 왜냐고? 요? 아, 흑, 악을 표현하는
내려가야지 뭐 있나?
온 것이네. 빨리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방향은 잃어버린 티비 파티고어 엄, 어머니. 아.
보면 될 것 같은데?
벌써 코끼리가, 코끼리가 없네요. 모기, 모기, 모기 버섯 맛있어. 빙빙 돌아가 내처럼 아처럼. 아래 뭐 있나요? 아무것도 없네요. 있는 집이 있어. 저 사람, 저 모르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
어디로 가야 코끼리가 있나?
저 고소공포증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건, 이건 좀 안 무섭고요. 유튜브가 벌써 육십구 명이나 됐다니. 파, 박, 코드 감사합니다. 시청자의 이름을 파코라고 부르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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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전 구독자 많은 사람이 되겠습니다. 와. 저 다짐이 일억 명이거든요. 근데 일억 명 완-, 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억 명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, 하지만 거기 설정에서는 안 올릴 겁니다. 알겠죠? 아, 말하느라 힘들다. 잠깐 앉아서 콜라 확 불어누워. 죄송합니다. 제가 말 유튜브 네, 저 팬, 제일 좋아하는 팬이 있어요. 바로 디샌드란. 그래서 디샌드 영상 조금 올린 거고, 그리고 또 그 컨트리 휴먼이랑 컨트리보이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.
여기 악어 있나 봐.
예. 악어? 악어는 꼭 봐야죠. 말 끊고 가겠습니다. 악어야, 난 악어야. 악어가 좀 무섭네요. 악어야 어딨어? 날 찾아보고 있어. <laughs> 나 이렇게 매서.
오, 엄청 길다.
잠깐, 왜 조각상인가?
야, 아니야. 방앗간 하고 있나 봐. 여기, 이게 뭐야?
왜요?
설명이 없어. 이거 뭐야?
아나콘다다, 아나콘다. 이거 아나콘다인데?
뭐, 뱀 이름이 안 나와 있네?
얘는 아나콘다야. 아나콘다.
어?
아나콘다야.
음,
많이 어린 아나콘다.
음.
아나콘.
아, 버마 비단뱀하고 안경 카이만이래.
아, 아까 본 아구가 안경 카이만?
아,
아까 거기에 있는 뱀이 버마 비단뱀?
음, 버마,
버마? 버, 비버. 어?
우리 어디로 들어온 거지?
아, 두 마리의 파충류를 보았네요.
일로 아니,
근데 안경 카이만은 제가 이미 알고 있었던데 아구는 다 구별하기 힘드네요.
어, 이거 곰, 곰 봤고.
아직도 나 찾아보고 있어.
반달가슴 곰 봤나?
음, 안 봤어.
붉은, 붉은 곰은 봤잖아.
불곰은 봤는데 반달가슴곰은 못 봤습니다. 오! 반달가슴곰.
네.
멀리 있네요. 거기 검군요.
저쪽으로.
그게 바로 감달, 가, 옆쪽 가슴에 반달이 있고 그 반달이 하얀색. 그러니까 반달가슴곰.
여기서 보면 되겠다.
채,
여기서 안 보이네.
저인, 여긴 더 안 보인다. 여, 어디서는 다 안 보이는 반달가슴곰. 조선천. 그리고 김, 월수님의 구독자인데요. 월수님 짱 재밌습니다. 언젠간 정부르도 만나고 싶네. 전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들 다 만나고 제일 만나고 싶은 건 흔한 남매.
여기 아까 전보
에이미보다는 으뜸이가 더 좋아요. 에이미님 욕 아닙니다.
국민 아까 우리 호랑이 봤나? 일단 코끼리 보자.
토끼
어, 이쪽 삼백삼십 미터 가면 있대.
호랑이 못 봤어. 어? 깨어났다.
음.
깨어났도다. 깨어났는데 다시 잠잠 소번.
<laughs> 피곤해, 자리 바꾸고.
삼 탄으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.